별들이, 반짝이는 별들이 한 자리에 모였다. 아, 네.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
네.
아, 저희 밴드 내예요?
네.
어, <laughs> 아니요. 어, 그런 건 상상도 못 해봤는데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거, 거기서
네, 진짜 감사했어요. <laughs> 진짜.
나중에 가능?
작사자한테 물어볼까요?
네, 좋아요. <laughs> 까먹어가지고.
한강 대학가요제 영예 대상은
네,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강대학가요제 대상 펜타클!
대상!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은혜라고 하고요. 펜타클 밴드의 보컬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은찬이라고 하고 펜타클 밴드에서 베이스 기타 맡고 있습니다.
어, 일단 펜타클이라는 밴드는 저희 학교에서 친한 사람들끼리 좀 모여가지고 음악을 좀 같이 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같은 마음으로 한 뜻으로 모여서 만들어진 하나의 밴드고, 펜타클의 뜻은 다섯 개의 별이 한 자리에 모였다 라는 뜻의 단어로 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별들.
혹시 펜타클에 리더가 있어요?
리더라고 뭔가 딱 정해진 건 없는데 그냥 최고 연장자, <laughs> 나이가 제일 많은 건반에 김채훈 씨라고 그분이 일단은 그냥 리더로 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은 건 정말 어쩌다 보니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약간 저희 과 특성상 이제 교회에서 음악을 시작한 친구들이 엄청 많고, 네,
의도한 건 아니네요. 그 멤버들이 다 같이 교회를 다니고 있어서 좋은 게 있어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 같이 기도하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뭐 가사에 하나님 관련된 내용을 넣을 수도 있고, 그런 나눔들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감사, 감사한 것 같습니다.
교회 다니는 친구가 많아서 좀 짜증나거나 불편한 거 있어요?
아, 저희 밴드 내예요?
네.
어, 그런 건 상상도 못 해봤는데 뭔가 동역자가 한 명만 있어도 그것만으로도 참 감사하다라고 느끼는 편이어서, 근데 이제 다 같이 이제 뭔가 교회를 한 번씩 가봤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끼리 뭔가 모여서 저는 오히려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가요제에 나가기 전에 이제 이십삼 년 겨울쯤 이제 다 같이 곡을 하나 더 만들어 보자 하고 노래를 다 같이 만들고, 이제 슬슬 다들 몇몇 지체들이 군대를 가게 돼가지고 군대 갈 시기가 되긴 했지만 대회가 딱 공고가 뜬 거예요. 노래를 다 완성을 했는데, 그래서 이 노래로 우리 대회를 나가보자 하고 대회를 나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교회 나가자고 할 뭐 서로 의견이 다르거나 그러지.
네.
아, 그거는 딱히 없었고 그냥 제가 사실 펜타클 원래 보컬로 있었던 게 아니었어서 이번에 대회를 통해서 그냥 한번 이제 같이 해보자. 그래서 이번 대회 때 나갔던 그 곡을 처음에 같이 한번 작업을 해보자. 그래서 그 곡으로 뭐 여러 대회도 나가겠구나 해가지고 같이 곡을 만들고 이제 같이 대회를 나가고 이제 그렇게 하려고 갔었던 거라서 큰 분열은 없었어요. 그냥 재밌었어요.
원래는 보컬 없이 저희 연주하는 팀끼리 있었다가 같이 이제 저희는 노래를 쓰고 싶은데 이제 곡마다 원하는 노래 느낌이 다르니까, 근데 또 은혜 누나랑 같이 작업을 해보니까 너무 음악적 색이 잘 맞아서 앞으로 쭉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어. 아, 그럼 객원 보컬이었나요?
처음에는 그랬죠.
어.
아, 너무 쟁쟁했어가지고 너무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서 무대를 하기 전부터 이미 너무 걱정이 많았었는데 그때부터 계속 기도를 드려가지고 기도를 들어주신 덕분에 이제 무대만으로도 저는 너무 만족을 하게 됐었어요. 무대를 너무 자유롭게 잘하게 해주셔가지고 그것만으로 만족을 이미 너무 한 상태가 됐는데 이제 수상을 이제 점점 부르시니까 마음이 좁혀오더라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그것만으로도 만족을 했는데 조금씩 기대를 하게 되고 이제 금상, 이제 대상만이 남은 그 순간에 아, 진짜 내가 상을 못 받을 수도 있겠구나. 그게 문득 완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마지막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laughs> 이제 마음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호명이 됐을 때 제가 뭐라고 이런 상을 허락해 주시나 그런 마음에 좀 울컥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감사했겠네요.
네, 진짜 감사해요. 진짜.
화려한 불빛 속 날 향해 있는 시선 No place to hide 음. 시끄러운 저 관심 속에서 또.
이제 작곡은 저희 이제 군대를 간 지체인 이해찬 씨가 하셨고, 이제 작사는 이제 여기 있는 은혜 누나와 아까 말한 가장 연장자인 김채훈 형이 같이 했습니다.
어. 아, 그 메시지가 좀 특별한 것 같아요.
Moonlight 자체가 저 멀리 있는 어느 곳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라는 것이니까, 어찌 보면은 은혜 누나가 작사를 같이 했으니까 그때 제가 들었던 걸로는 좀 사실 막 갈 수 없는 어느 곳을 향해 가는 것이기에 나중에 가는
작사자한테 물어볼까요?
네, 좋아요. <laughs> 까먹어가지고.
어, 일단 곡에 담은 전반적인 내용은 어, 제가 지금 굉장히 어떤 원래 꿈이었던 정말 나의 꿈이었던 그런 현재 자리에 있는데 그 현재 자리에서 동시에 느끼는 불안함과 우울함과 또 많은 공허함들, 이제 세상의 사랑을 가득 받은 그 동시에 이제 스스로 느끼는 공허함과 외로움이 큰 현재를 말하고 있는데 그 현재에서 이제 아무에게도 터놓을 수 없는 그런 나의 속마음이 있어요. 그 속마음을 밤하늘에 혼자 있을 때 밤하늘에 달을 보면서 너는 내 마음 알지? 약간 <laughs> 이런 식으로 뭔가 하소연을 하듯이 그렇게 일단 마음을 터놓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점차 다시 내 안에 새로운 힘을 되찾아서 다시 그 자리에 나아가서 또 새로운 빛을 발하면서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그런 희망을 되찾는 그런 내용인데, 이런 내용으로 작사를 썼지만 달빛이라는 작사로 했지만 제가 제 마음으로 그 가사를 부른 거는 달빛 너머에 있는 하나님께 제 마음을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불렀었던 것 같아요. 일단 실제로도 저에게 좀 그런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들 속에서 여전히 나를 비추는 달빛처럼 여전히 계셨던 하나님께 다시 그때를 회상하면서 그때의 마음 드렸듯이 지금도 현재 나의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달빛 너머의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런 하나님께로부터 새로운 힘을 다시 또 받아서 새로운 지혜로 다시 그 자리에 새로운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스토리가 저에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일단 그 어린이집이라고 해야 되나?
음.
어린이집이었나? 어린이집 다녔을 때부터 목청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동료 같이 부르는 시간에 제가 제일 목소리가 항상 컸었어요. 근데 그때부터 어머니는 좀 뭔가 얘가 조금 남다르구나 그걸 느끼셨나 봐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모태신앙이다 보니까 정말 어린 나이 때부터 참가할 수 있는 찬양대회가 있었어요, 교회에서. 그래서 아마 어린이집 때부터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계속 매년 그 대회를 나갔었던 것 같아요. 그게 아마 저의 음악의 시작의 계기가 됐었고, 그 이후로는 이제 어머니께서 좀 더 뭔가 성장을 좀 더 해보자 하셔가지고 이제 학원을 보내셨어요.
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학원을 처음 가게 돼서 계속 노래를 공부하고 노래를 불러오고 그러다가 예고에 자연스럽게 입학을 하게 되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예대에 온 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와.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는 바이올린을 쳤었어요. 이제 교회에서 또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바이올린을 취미 삼아 그냥 치라고 시키셨어가지고 바이올린을 오래 쳤었는데, 어느 순간 부모님이 찬양 인도자 론 캐놀리 목사님의 찬양 집회 영상이 있었어요.
음, 음,
이제 그걸 보는데 그 영상 중에 베이시스트 아브람 라보리엘이라는 엄청 유명하신 베이시스트가 연주하시는 걸 봤는데 그 연주가 너무 멋져 보였어서 저 악기 뭐냐고 물어보고 쳐보고 싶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교회에서도 우연찮게 이렇게 베이스를 잡게 돼서 감사한 마음으로 쭉 하다 보니 또 저도 예고로 나오게 되고 이렇게 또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어릴 때 부모님이 목사님이시기에 그냥 습관적으로 교회를 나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중학생 때까지는 교회를 가니까 가지로 갔다가 음악을 하다 보니 찬양팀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서 그냥 아, 교회는 이제 찬양팀도 하고 교회도 가지 하고 가다가 어느 순간 제가 이제 스무 살 들어서 서울에 혼자 상경하고 혼자 지내다 보니 아직 여기 교회를 못 찾겠는데? 라는 핑계로 한 일 년 정도를 교회를 다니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많이 마음도 피폐해지고 그러고 있다가 부모님은 그냥 교회에 가냐라는 질문만 하시고 저는 그냥 찾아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만 하고 지내다가 이제 한 스물한 살 때쯤에 지금 다니는 교회를 가게 되었어요.
음,
그래서 가게 돼서 열심히 예배 드려보고 처음으로 교회에서 제자 교육하는 거나 그런 교육들을 받아보고 지금도 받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그전 예배는 난 그냥 예, 찬양하러 간 거구나, 내가 보여주러 간 거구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요즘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느끼고 인격적인 관계를 이어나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신앙이라는 것에 진지하게 된 어떤 계기 같은 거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사람들을 대하는 게 많이 힘들어졌었어요. 작년 이십삼 년 칠월경쯤에 좀 많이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어서 이제 마음의 어려움이 많이 있었다가 저희 교회는 좀 선교를 많이 하는 교회였어서 장애인분들 많이 계신 미랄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수련회에도 가서 찬양팀으로도 섬겨보고 아니면 교회에서 탈북민 목회자분들 관련 집회를 하시는 걸 보고 그쪽 사역을 하러 갔다가 그 분들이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뭔가 스스로의 마음이 좀 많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 저분들은 이렇게 예배를 하고 있는데 나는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그리고 어느 순간 되돌아보니까 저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되돌아봤을 때 좀 많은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고 다른 시선을 갖게 하는 마음을 주셔서 좀 시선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일단 모태 신앙이었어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아니 어쩌면 이제 뱃속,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부터 이제 다니던 교회가 계속 쭉 있었는데, 저는 예수님을 만난 게 되게 어릴 적에 만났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정말 어렸었을 때인데 중고등부 수련회를 이제 엄마가 봉사하시는데 제가 따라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예배를 다 드리고 밤에 이제 또 따로 드리는 어떤 그런 찬양 집회? 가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장로님께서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이제 마음이 있는 사람은 앞으로 나와서 기도를 받고 싶으면 앞으로 나와라 그러셔가지고, 근데 저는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그저 똘망똘망한 <laughs> 여자아이였는데 제가 일어서서 나아가게 되더라고요.
왜 나아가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나아가서 앞에 앉아가지고 이제 무릎 꿇고 장로님께서 이제 저기서부터 한 명씩 머리에 손을 얹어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나는 언제 해주시려나 하고 이제 조용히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기도를 시작하셨는데 그때 정확한 이유를 모르는 어떤 너무나도 큰 슬픔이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그냥 진짜 그런 느낌이었어요. 너무 내가 죄인이었던 그런 느낌이 정말 그 어린 나이에 사실 대성통곡 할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근데 그날 너무 대성통곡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내 자신이 누구였는지도 잊을 만큼 그렇게 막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예수님이 느껴졌던 마음의 어떤 그런 영적 그런 사건이 있었고 그 이후로 저는 계속 이제 뭔가 하나님께 나아가야겠다라는 이제 어린 순수한 마음을 품고 계속 교회에 갔었는데 저도 이제 뭔가 사춘기가 오다 보니까 그저 교회를 그냥 습관처럼 어느 순간 계속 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고등학교를 입학해서 이제 음악을 좀 더 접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음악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좀 궁금한 그런 게 좀 생기더라고요. 이제 음악적으로 내가 바라는 게 생기니까 뭔가 이제 하나님을 또 찾게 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 다시 다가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스무 살이 되고 나서 제가 한번 회사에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 시절에 세상의 풍파를 정말 뭐 시게 이렇게 맞아가지고 <laughs> 정말 제 인생에 지금까지 살면서의 제 인생의 큰 고난이었는데 그때 하나님을 좀 가까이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하나님을 좀 진지하게 다시 만나게 되고 지금까지 이런 선을 이루어 주신 것 같아요. 어, 저는 일단 현재 계속 바라고 있는 것은 여전히 잠잠히 그저 묵묵하게 하나님 앞에 계속 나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것 같아요. 꿈은 예전에 사실 정말 많았는데 하나님을 점점 이제 만나고 나면서 뭔가 인생의 최종된 목표라든지 최종된 꿈? 정말 바라는 것? 그런 게 그저 그냥 되게 소박하게 된 것 같아요. 그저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냥 예배자로서 그냥 진짜 그런 삶을 정말 살고 싶어서 벗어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꿈은 그저 진짜 하나님께 계속 나아가는 사람으로서 사랑하면서 살고 싶은 게 어느 순간 저의 그냥 그런 소박한 꿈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기도 제목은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그저 하나님께 잠잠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은혜 누나는 앞에 가장 무대 앞에 서는 frontman 역할이지만 저는 frontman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런 걸 좋아했고, 그래서 저는 이름이 은찬인 것처럼 이름이 은혜 찬양이거든요. 제가 드리는 연주 예배 찬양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삶이 예배가 되는 게 가장 큰 꿈이고요. 그런 꿈이 저도 정말 어려운 걸 요즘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실천하고 살아가는 게 정말 큰 기도 제목이고, 요즘 하나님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게 참 어렵다는 걸 좀 많이 느끼는 시기라서 그런 것들을 잘 따라가며 살아갈 수 있는 게 제 삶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기도 제목이고요. 저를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함과 사랑을 드리고 싶고, 항상 저를 지켜봐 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같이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한 시간 보내면서 저와 함께 좋은 관계 계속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그리고 사랑하는 나의 연인과 사랑하는 이제 많은 사람들, 친구들, 항상 기도 이렇게 하는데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같이 손잡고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그 광명의 빛 안으로 들어가는 하루, 그 나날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그냥 진짜 손잡고 함께 사랑하면서 어, 이 삶을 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어릴 적 나의 찬양을 듣고 어, 얘는 좀 다르겠구나 하고 이제 학원을 보내준, 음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준 우리 엄마 너무 감사하고, 그저 내가 바라는 거는 엄마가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그저 엄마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그 안에 또 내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음, 그저 너무 사랑하고 고맙고 또 미안해.
아빠 그만 올려도 돼 이제. 그리고 아들 자랑스럽게 해줘서 고맙고 사랑해줘서 고맙고 항상 웃으면서 대해줘서 고맙고 아빠 덕에 하나님의 삶을 좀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 항상 사랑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